지금 바울 사도가 빌립보서 말씀을 쓸 때 그는 죄수의 신분이었습니다. 빌립보서 말씀을 보면 사형 선고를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사도로서 그가 이룬 업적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것 아랑곳하지 않고 끝까지 달리고 또 달리고 또 달리고 또 달리고 단거리 육상 선수처럼 주님께서 나를 붙잡은 것처럼 나도 주님을 붙잡기 위해서 내가 달려가노라, 내가 달려가노라 그 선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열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적극적인 신앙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붙잡았기에 나도 주님을 붙잡기 위해서 눈을 똑바로 뜨고 힘껏 힘껏 결승선을 향해 힘껏 달려나가는 그런 신앙의 열정이 필요한 거죠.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달려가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내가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바울 사도의 모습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영광의 나라가 아직 이르지 못해서 주님 오시고 있습니다. 그 나라를 향해서 우리는 달려나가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았던 것처럼 주님을 붙잡기 위해서 우리는 힘껏 달려나가야 됩니다. 넘어질 수도 있고 은혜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도중에 하차할 수도 있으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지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또 바울 사도와 함께 이 거룩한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끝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맞이해 주는 거지요. 스데반이 죽을 때 그가 환상을 보잖아요. 하늘 영광을 보잖아요. 주님께서 서서 기다리고 계시는 그 모습을 스데반이 보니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사명의 길 끝까지 갔을 때 최후 심판의 날에 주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안겨다 주실 놀라운 축복, 그게 떨리는 거예요. 벅찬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이 세상 넘어오는 세상에 오는 놀라운 은혜, 그리고 그곳에서 잘했다. 그리고 주께서 예비하신 그 놀라운 장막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할 수 있는 은혜. 곁눈질하지 마십시오. 방심하지 마십시오. 방탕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를 가지고 내 마음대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단호하게 아닌 것을 거부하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는 불의한 것, 교만한 것, 세속적인 것, 정욕적인 것, 우리의 마음을 놓고 할 때 단호하게 거부하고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을 본받아 우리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리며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힘차게 믿음의 선한 경주를 다하여 마지막 심판 때에 가져다 주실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